네, 안녕하세요. War Ahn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것은 마인크래프트 짝퉁 마이월드입니다. 가격은 천육백 원에 구입했고요. 오 세부터 십이 세까지 할 수 있고요. 뒤에를 보시면 여덟 종류의 마인크래프트 피규어들이 있습니다. 피스 수는 삼십육 피스입니다. 삼십 피스고요. 두 개가, 두 개에 천육백 원이고, 뒤에 짝대기로, 뒤에 레고로 이렇게 배틀을 할 수 있는 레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보시면 레고만 들어있네요. 딱 레고만 들어있습니다. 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뜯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설명서는 요 뒤에 나와 있는 대로 조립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스켈레톤부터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일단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다리를 끼워주시고 머리. 오, 꽤 예쁘네요. 프린팅도 깔끔하고요. 네, 마음에 드네요. 제품이. 짝퉁 살 때 항상 제가, 제가 하는 건데요. 항상 짝퉁 살 때는요, 한번 흔들어 보시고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재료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제품의 크기를 봐서 무게로 따지면 됩니다. 네, 일단은 스켈레톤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있어주시고요. 이번에는 그냥 피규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프린팅 엄청 멋져요. 이렇게 하시고 팔, 팔을 여기다 끼워주시고, 아, 팔은 뻑뻑했네요. 근데 원래 레고는 뻑뻑해야죠. 그래야지 안 빠지고 좋아요. 이제 손을 한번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은, 손도 꽤 깔끔하게 잘 끼워지네요. 어, 네. 진짜 깔끔하게 딱 되네요. 그 다음에 무기는 곡괭이 같은 망치인가 봐요. 도끼, 도끼. 네, 피규어가 완성됐고요. 피규어. 이제 그리고 이제 배틀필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밑에다가 두 개를 끼워주시고, 여기 위에다가 다시 여기 돌아가는 레고를 끼워주시고, 여기 위에다가는 어떤 걸 끼워주라는 거죠? 아, 위에다가 요거를 요렇게 두 개씩 꽂아주랍니다. 자, 하나, 둘, 네, 꽂아주시고 뒤에다가는 요렇게 해서 싸울 수 있게 하는 짝대기를 이렇게 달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쪽도 똑같이 짝대기를 달아주셔서 여기다가 피규어를 이렇게 세워놓고 여기에도 세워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쌓아놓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밑에 돌아가고요. 피규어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꽤 상당히 제품이 멋있습니다. 근데 뒤에는 프린팅이 요거가 돼 있어서 아쉽긴 하지만 스켈레톤이 상당히 멋있어서 괜찮습니다. 남은 부품은 좀 하나가 남고요. 설명서는 박스에 있는 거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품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